자, 십 분 볼게요. 주머니 속에 일이 적힌 공 한 개, 사가 적힌 공 n개가 들어있다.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 공을 꺼내어 공에 적힌 수를 확인한 후 다시 넣는다. 이와 같은 시행을 세 번 반복하여 얻은 세수의 평균을 엑스바라고 하자. 자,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. 그러니까 지금 일이 적힌 공 한 개가 있고 사가 적힌 공 n개가 들어있는데 꺼낸 다음에 확인하고 다시 넣고, 꺼낸 다음에 확인하고 다시 넣고 이렇게 한다는 건 거죠. 그러면은 이거는 내가 이 해석 자체를 표본 크기가 세 개고 그 다음에 그 표본의 평균들을 확률 변수로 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. 그 엑스바가 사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. 일이랑 사밖에 없단 말이에요. 주머니 안에. 그죠? 그럼 평균이 사가 나오려면은 뭐만 나왔다는 건 거야? 사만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. 사만 n번 나온다는 얘기인 건 거 아니야. 자, 그러면은 엑스바가 사가 되기 위한 확률, 그러면은 총 몇 개 있었다는 거예요? n 플러스 공, 주머니 안에 공이 몇 개 있는 거야, 얘들아? 주머니 안에 몇 개 있는 거야? n 플러스 이해가 나? 뭔 말인지 알겠지? 그럼 사가 날 확률 뭐야, 지원아? n 플러스 일분의 그래. 그럼 이거가 몇 번 나와야 되는 건 거예요? 처음에 사가 나올 확률, 그 다음에 두 번째 사가 나올 확률 몇이야? n 플러스 일분의 뭐라는 거야? 어, n, 그 다음에 또 세 번째에도 사가 나와야 되니까 n 플러스 일분의 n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게 피엑스바는 사일 확률이죠. 그즉 n 플러스 일분의 n의 완전 세제곱이 이십칠분의 팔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? 이 말은 n이 몇이란 얘기예요? 이란 얘기죠. 아, 사가 적힌 공이 두 개 들어있었던 건 겁니다. 자, 이때 이엑스바를 구해주세요. 그럼 이엑스바라는 거는 이거는 표본 평균이, 아, 표본이 이미 세 개인 거지만 사실 그냥 x를 이용해서 자, 하나만 뽑는다고 생각할게요. 하나만 뽑았을 때 일이 나오거나 사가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건 거 아니야. 이까지 괜찮을까요? 그럼 일이 나오거나 사가 나오거나 그냥 이 뭐냐 주머니 속에서 공을 꺼낸 확률 변수를 x라고 했을 때 그럼 그때의 확률은 뭐가 되냐면 세 개 중에서 한 개가 일인 거니까 삼분의 몇인 거예요? 일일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몇이 되는 거야? 이가 되는 건 거죠. 그럼 내가 여기서 이엑스를 구하나 표본의 평균에 대해서 기대값을 구하나 어차피 같을 거라는 건 거예요. 이걸 이용해서 이 확률 분포표로 이엑스 구할 수 있죠. 계산할 수 있겠다 그죠? 이렇게 생각을 조금 이 모집단과 표본을 조금 왔다 갔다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칠 번 볼게요. 어느 농장에서 수확한 수박의 무게는 평균이 구 킬로그램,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일 킬로그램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한다.
자, 그러면은 수박의 무게, 수박의 무게를 X라고 놓을게요. 이게 모집단의 변수입니다. 자, X가 정규분포를 따르고 평균은 구고 표준편차는 일이래요. 자, 그 다음에 이 농장에서 수확한 수박 중에서 N개를 임의 추출할 때 이 표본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고요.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이 확률이 영 점 구구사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일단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면은 당연히 표본 평균도 무슨 분포를 따를 수밖에 없어? 정규분포를 따를 수밖에 없다, 그죠? 그 다음에 이 평균에 대해서는 똑같은 값이 나왔을 거고, 이 표준 편차에다가 내 개수의 루트 값을 나눠줘야 되는 거죠. 루트 n분의 일의 완전제곱 이렇게 써질 겁니다. 자, 그럼 내가 x바에 대해서 확률 저거를 다시 써보면 표준화야겠지? x바가 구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. 자, 그럼 얘는 루트 n분의 일분의니까 그냥 루트 n이 곱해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팔 점 오에서 구를 빼면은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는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, 일단은. 그 다음 x바에다가 얘도 루트 n분의 일분의니까 그냥 루트 n이 곱해질 거고요. 얘는 빼면은 그냥 이분의 일 루트 n 이렇게 되겠다, 그죠? 요 확률이 영 점 구구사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. 어, 이거는 잘못했네요. Z죠. 자, 그럼 Z를 그려보면 이게 지금 값이 영을 기준으로, 평균이 영인데 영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같은 거리에 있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의 요 확률 값이 영 점 구구사를 넘어간다는 건 건데 요것만 보면 됩니다. 이 절반에 대해서는 우리가 몇 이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건 거야? 영 점 사, 사 뭐라고? 구, 칠. 옳지. 영 점 사구칠 이상이 돼야 되는 건 거죠. 여기 루트 이, 아, 이분의 루트 n인데. 그럼 사구칠이 될 때를 보니까 이 점 팔이네요. 그럼 얘가 이 점 팔보다만 크거나 같아져 버리면은 얘가 뒤로 더 커질 거고 확률이 더 넓어질 수밖에 없겠다, 그죠? 그럼 여기서 이제 n의 최소값을 구해주시면 됩니다. 할 수 있겠죠? 자, 그 다음에 이십 번. 자, 어느 회사에서 생산되는 모니터의 수명은 정규분포 N, M, 백의 제곱을 따른다고 한다. 이 회사에서 생산한 모니터 중에서 이십오 대를 임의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이 값이 영 점 영삼보다 아, 이 확률 영 점 영삼을 만족시키는 상수 K 값이 몇입니까? 자, 일단 모니터 수명이라는 거를 모집단의 변수로 두시고요. 이게 N은 M, 백의 제곱이래요. 그럼 이십오 대를 이미 추출했고 그 표본 평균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데 이게 정규분포 따르니까 당연히 너도 정규분포 따를 것이고, 그 다음에 M, 자, 이거는 백에다가 이십오를 나눠줘야 되는 건 거죠. 그러면은 몇이 되는 건가? 백에다 오를 나눠줘야 되는 거죠. 몇이 되는 거야? 그치, 이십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얘 한번 풀어보면은 <clears throat> m 마이너스 x바라는 게 마이너스 k보다 작거나 같거나 아니면은 m 마이너스 x바라는 게 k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, 이거 두 개의 합 아니야, 그죠? 자, 그럼 x바에 대해서 좀 다시 써보면요. x바가 m 플러스 k보다 크거나 같거나 아니면은 x바가 이로 넘어갔다 치면은 m k 마이너스 m보다 작거나 같거나 요렇게 풀리겠네요. 이게 전부 다 z로 바꿔버리고 m 플러스 k인데 그럼 이십분의 여기서 m 빼버리면 k 되는 거죠? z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도 z 될 거고 얘는 이십분의 여기서 m 빼는 건 거니까 잘못 계산한 거 아니지? 어, 이게 잘못 계산했네. 마이너스 k 플러스 m이네. 맞죠? 그러면 여기는 이십분의 빼주면은 마이너스 k 되겠네. 자, 요거고요. 이거를 내가 정규분포에다가 표시를 해보면 이게 영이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호만 다르니까 마이너스 이십분의 k, 여기 이십분의 k 썼다고 치면은 얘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, 그리고 얘보다는 크거나 같은 확률, 이 끝에 있는 확률 얘기하는 거 아니야. 그 합이 영 점 영삼이라는 거는 요거 하나당 영 점 영일오가 되는 건 거예요. 그럼 우리는 요게가, 요 애가 얼만큼인지 다시 계산을 하죠. 얘는 전체 합이 이제 영 점 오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게 영 점 사팔오가 돼야 되는 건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이 값이 이제 이 점 일칠이 되어야 될 것이다. 자, 꺼주시고요.